강경화 인사청문회. 같은 날 강경화 외교장관 그리고 김동연 기획재정부 장관, 김이수 헌법재판소장의 청문회가 있었는데 언론들이 주로 생중계를 강경화 후보자만 해줍니다. 그 이유는 당연하겠죠.
강경화 후보자가 후보로 지명되고 나서 우리나라 들어와서 청문회를 하는 그 과정에서 여성단체, 어떤 직능단체에서 아무런 말이 없는 게 좀 너무 아쉬웠어요. 강경화 후보자는 100% 자기 실력만 가지고 자기 노력과 열정과 실력만 가지고 지금까지의 커리어를 만들어 왔는데 그 대부분의 가장 컸던 그 커리어가 유엔에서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국내에는 아무런 인맥이 없는 거예요. 뭐 사적으로든 공적으로든 국내 인맥이나 어떤 네트워크가 없다 보니까 그냥 상징적으로 여성이 최초의 외교부 장관 후보자가 됐다, 지명이 됐다.
네.
그리고 뭐 실력이 좋다고 알려졌다, 뭐 환영한다, 이 정도 이제 성명만 있지 밀어준다고 해야 되나?
의혹에 대한 뭐 적극적인 지지라던가.
적극적인 지지라든지 어떤 방어 역할을 해주는 곳이 단 한 군데도 없는 거예요.
그렇네요.
언론도 여성 단체도 어떤 비영리 단체든 어디서도 그렇게 역할을 해주는 데가 없으니까 이게 도대체 우리나라가 인맥 없으면은 정말 살 수 없는 나라인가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좀 너무 아쉬웠어요. 이 정말 훌륭한 사람인데 놓쳐서는 안 되는 인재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나랑 어떤 인간적인 그 연이 없더라도 이렇게 뭔가 좀 조직하고 할 필요가 있지 않았나.
그래서 시민 2만 명이 외교부 장관 후보자 인준 촉구 서명을 했습니다. 제안은 김창록 경북대 법학전문대학원 교수님이 하셔가지고 온라인 청원을 돌렸는데 저도 이걸 받고 그 유통을 좀 시켰는데요. 처음에는 이걸 누가 할까, 왜냐면 여성단체도 아니고 그런 돌렸는데 그래도 정말 짧은 기간 안에 2만 명이 서명해 주셨습니다.
그 강경화 후보자가 그 유엔에서 보통 이제 인권 중심, 인권을 위해서 이렇게 많이 일을 하셨잖아요.
맞습니다.
그런 식으로 보면은 어떤 소수자 문제라든지 그 여성 단체들이 어떤 여성 그 평등 문제, 평등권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많이 활동을 하시는데 그거를 위해서라도 이렇게 강경화 후보를 좀 더 적극적으로 지지를 표명하고 좀 도와주는 활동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은데 너무 다들 조용히 있으니까 보는 제가 속상하더라고요. <laughs>
그렇네요.
근데 그건 저도 굉장히 제가 한국에는 지연이든 학연이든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래서 무슨 큰 프로젝트가 있든지 할 때는 그 기업 단위에서 일을 할 때는 커리어가 있으니까 진행이 굉장히 잘 됐었어요. 근데 이쪽도 역시나 학연 지연이 굉장히 그냥 사회적인 분위기잖아요.
예.
대한민국에. 그래서 무엇을 하려고 해도 알게 모르게 가끔은 넌 누구니, 널 어떻게 검증을 하니라는 질문을 많이 받고 폐쇄적이지 않은 것 같이 보여야 되는 단체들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시민단체들이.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냥 통상적으로 그렇게 해왔으니까는 그냥 한국에 사시는 분들은 그걸 그렇게 많이 느끼지를 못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야수님 그 말씀하셨을 때 굉장히 고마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근데 이제 뭐 오늘은 청문회에 대한 이야기인데 제가 봤을 때는요. 결격 사유 안 돼요. 다운 계약서가 나오고 부동산 투기가 나오고 그러는데 제가 다른 방송에도 누누이 말씀드립니다만 부동산 투기가 성립하려면은 상습적인 게 좀 포함돼야 됩니다. 부동산 투기와 위장 전입은 사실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실제로 살지도 않으면서 사는 곳으로 하고 그 집을 사놨다가 매매 차익을 노리고 되판다 이런 방식이 이제 위장 전입과 부동산 투기의 상호 불가분의 관계인데 오늘 나오는 이야기들 들어보면은 그러해 보이는 어떤 정황들은 사실 없어요.
예. 예.
그러니까 의혹을 제기하려고 하니까 나도 그럴 것 같아요. 만약에 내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여러 가지 과정들을 거치는 상황이라고 하면 그 모든 것들이 그런 식으로 쳐다보면 그렇게 보일 수밖에 없는, 이사 가고 뭐 집 사고 집 세우고 또 이런 것들이 다 부동산 투기하려고 네가 위장전입했지 이런 식으로 몰고 가는 측면. 그리고 세금 탈루 같은 것도요. 그 정도 하시려고 그러면 이명박 정도는 해야죠. 그리고 그 당에 그 정도 분들처럼 하는 거지.
예.
법을 잘 몰라가지고 일부 누락된 거를 나중에 낸다거나 증여세 같은 것도 뭐 증여세가 최소한 뭐 이건희와 이재용 정도는 돼야지. 뭐 한 1, 200 정도를 뭐 미처 몰라서 못 냈다. 청문위원들 중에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외교를 담당해야 되는 굉장히 막중한 자리에 있는 분이 이런 식의 것들을 하면 후보로서는 부적격합니다. 외교 장관 후보자한테 도덕성에 결정적인 하자는 없다.
예.
근데 하자는 없는데 사실 그 사람의 어떤 자질을 묻는 것이 아니라 자질은 훌륭해 보이는데 라는 말을 안 해. 그리고 그 중요한 자리에 올라가야 될 사람이 도덕성의 문제가 있어서 안 되겠다. 그러면서 자유한국당이나 바른정당이나 국민의당 청문위원들이 자진 사퇴할 것을 종용을 해요. 그 과정에서 나온 이야기 중에 하나가 이제 미디어워치 논문 표절 심사기관.
그 변희재 출세한 이야기.
예, 그렇죠.
예.
<laughs> 이주영 전 해수부 장관이자 자유한국당 의원이 묻기를 이제 표절이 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미디어워치라는 표절 심사기관에서 거기에 의하면 해가지고 이제 뭐 몇 단어의 중복 이런 걸 이야기를 합니다. 변희재가 만든 극우 보수 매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코딱지만한.
예. 그냥 인터넷 신문, 예, 개인 블로그를 이름 붙여놓은 뭐 그 정도 수준이죠.
그런 정도의 인터넷 매체는 우리나라에 몇만 개 됩니다.
예.
예. 근데 그게 뜬금없이 논문 표절 심사기관으로 둔갑하는 도대체 난 그 이야기가 왜 나오는지를 모르겠어요.
예. 예, 변희재 씨 축하드립니다.
그 이유는 있어요. 미디어워치의 변희재가 뭐 조국 교수, 김미화 씨, 예전에 왜 진보 쪽 인사들이라고 하는 분들에 대해서 다 표절 의혹 다 제기했잖아요.
맞아요.
그 제기했던 바로 그것을 너무나 많이 하다 보니까 걔네들 업무가 마치 예, 하는 것으로처럼 돼버린 거죠.
아, 표절 심사 <laughs> 기관이 그 표현은 굉장히 좀 디테일하게 했더라고요.
예.
이게 사실인지는 모르지만 뭐 단어 35개가 인용 부호 없이 뭐 다른 데서 이렇게 가져왔다 그랬는데 강경화 후보자의 해명을 들어보면 그 35개 단어라는 것이 한 문장으로 통으로 이렇게 인용된 게 아니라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우리가 문장이라는 게 여기저기 중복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네.
기계적으로는. 논문 안에서 여기저기 퍼져 있는 걸 35개를 찾아서 모았나 봐요.
그건 좀 말이 안 되지 않아요? 그건 표절이라고 할 수 없지 않아요?
예, 그러니까 그거는 그 정말 논문을 읽어본 사람이 아니고서는 확인하기 힘들지 않을까 싶은데.
의도를 트집 잡는 걸로 가지고 만들었다고밖에 볼 수 없는 거죠.
예, 예,
뭐 김혜수 씨도 그렇고 뭐 이제 뭐 석사 논문 같은 거 어떤 식이냐 그러면 표절에 대한 그 기준이 강화되긴 했죠. 인사청문회 같은 걸 하면서. 근데 대체적으로 보면은 그 사람이 악의적으로 표절하는 경우는 아예 뭐 출처를 표기를 안 하고 올린다거나 이런 거 있는데 꼭 어떤 특정인이 아니라도 다른 데서 따왔다는 그런 정도의 표현 같은 것들은 수도 없이 많이 들어가 있는데 그것을 변희재 류가 쪽 진보 쪽 인사들의 모든 논문을 다 그런 식으로 다 표절이라고 판정을 해놓은 거예요.
일종의 망신주기 같은 거 아니에요?
네, 망신주기 맞아요.
네.
그걸 보고 지금 자유한국당 의원이 질문하는 그런 정도니까 저는 강경화 후보자 도덕성에 문제 없다. 큰 뺄게요. 그냥 문제 없다.
예,
큰 문제가 아니라 작은 문제도 없다. 난 그렇게 봅니다.
근데 야당도 그 정도는 파악을 했는지 김무성 같은 경우에는 이틀 전에 아프리카 출장을 갔어요. 그러니까 30년 전에 자료까지 다 요청을 한 사람이 김무성인데 정작 본인은 출장 가버리고 없고 그런 게 마치 그냥
노룩 패스를 그냥 해버렸네.
예,
뭐 어차피 강경화가 될 거니까 이렇게 생각하고 간 게 아닌가.
예.
자, 그러면은 트위터에 올라온 여러 가지 의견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달달한 커피님이 그 강경화 후보자 그 많던 의혹은 어디로 갔나요? 딸 위장 전입만 사정을 잘 알지 못한 남편 실수로 친척집으로 알려진 것 외에 후보자나 가족의 불법이나 도덕적 흠결은 깨끗하게 해소되는 분위기. 기레기들 때문에 긴장했네. 허탈하네. 점점점 이렇게 하셨어요. 언론 기사들의 그 논조를 보면 사실인 것처럼 어떤 사실만 전한다는 어떤 분위기를 해놓고 의혹을 제기한 쪽의 이야기만 기계적으로 이렇게 잘 엮어놓은 게 너무 많더라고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모르고 보는 사람은 그게 이런 사실이 있구나라고 이렇게 느낄 수밖에 없는 이런 것들이 많아서 이 기레기라고 분노하신 게 무슨 말씀인지는 충분히 알 것 같아요.
예. 예.
같은 맥락으로 인이 하고 싶은 거 다 해님의 트윗입니다. 미디어워치가 논문 표절 심사 기관? 이거 허위사실 유포 아닙니까?
그렇죠.
라고 올려주셨습니다. 언제부터 미디어워치가 첫째 언론, 그러니까 권위 있는 첫째 언론사이며 그리고 이런 그 논문 표절 심사 기관이라는 것으로 활동을 했는지 그리고 이것을 헌법기관인 국회의원이 이걸 증명이란답시고 한다는 것 자체가 정말 허위사실 유포를 공식적으로 한 거잖아요.
예. 청문회에서 강경화 후보자가 예쁘게 생긴 배지를 하나 달고 하거든요. 그래서 물어봐요.
예.
청문위원이 뭐냐고. 거기에 관련한 트윗이네요. 미디어 몽구님의 트윗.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할머니께서 선물한 배지 달고 청문회에 임하는 강경화 외교부 장관 후보자 잘 이겨내기를 응원합니다 하셨고요. 다음에 이석현 전 국회 부의장님, 힐러리 강경화 후보와 장녀가 건보료 안 내고 부당 혜택 받다는 야당 주장을 KBS, JTBC 등이 보도해서 강 후보자가 이 법인지 몰랐다며 사과했는데 이 법이 아니군요. 복지부 고시에 재외 국민과 외국인도 피부양자이고 소득세법 12조에 국제기구 근로소득은 비과세 이거랍니다. 이렇게 사과를 했는데 이거 사과를 물러야 된다고 지금 트윗을 날리셨네요.
스카이캣이라는 분이 기사 하나 링크를 하셨는데 강경화 청문회 저격수 땡땡 이태규 또 문자 폭탄 받아 그래도 검증은 철저히 그랬는데 거기에 붙여놓은 코멘트가 유효타 하나도 없는 사람이 무슨 저격수? 그리고 문자 폭탄 아니고 국민들의 항의 이렇게 하셨는데 이 언론들이 그 자꾸 이렇게 문자 폭탄이라는 말을 너무 고의적으로 쓰는 것 같아서 정말 꼴보기 싫어요. 분명히 문제가 있는 거거든요. 이렇게 문자 폭탄이라는 말 자체가 뭔가 잘못이 없는 사람이 억울한 일을 당하는 것 같은 그런 뉘앙스도 깔려 있고 폭력을 행사한다는 그런 그 뉘앙스도 깔려 있잖아요. 그래서 이 문자 행동, 문자 참여를 하시는 그 유권자들이 뭔가 잘못하고 있고 해서는 안 되는 일을 하는 것처럼 이렇게 분위기를 깔아가는데 그 기레기 말 들을만 합니다, 진짜.
울인이 덕질하는 시애틀덱 태자님의 트윗입니다. 미담 나온다. 강경화 후보랑 남편 경제 분리하고 살았어. 친정 부모님 부양 편하게 해주려고 점점점 이라고 올려주셨습니다.
이것도 반전이네요. 덮쳐본 효도르님, 자유당 강경화 당신 탈세 탈루 다운계약서 강경화 응 재건축이야 the end 한 뼘에 종료됨 뻘쭘하겠다 이렇게 올려주셨고요.
엄지와 지원이님의 트윗입니다. 홍문종 억울하시죠? 강경화.
안 억울해요. 크크 크크 라고 올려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청문위원들을 향해서 여리박빙 5년간 어용시민이라는 분이 강경화 후보자 인사청문회 자유한국당 청문위원들 범죄 또는 의혹 스펙은 블록버스터급이죠. 서청원, 원유철, 홍문종, 최경환 진짜 유권자도 반성 좀 합시다 라고 하셨는데 이름 다시 불러드릴게요. 서청원, 원유철, 홍문종, 최경환. 뭔가 이름 하나하나 들릴 때마다 좀 머릿속에서 이렇게 예, 뭔가 이렇게 잣 같은 것들이 이렇게 고소하게 지나가지 않습니까?
주옥 같은 분들, 네.
대굴대굴 굴러갑니다.
예, 주윤바늘님의 트윗은 이겁니다. 강경화 봉천동 연립주택이 세 채라고 해서 전부 본인 소유인 줄 알았는데 연립 세 가구가 즉 소유자 3명이 낡은 연립주택을 재건축한 거임. 강경화는 어머니가 살던 집을 재건축한다길래 명의만 빌려준 거고 전혀 문제 없음. 기레기들 되졌으면 좋겠다. 이렇게 올려주셨고요.
요순호탕님의 트윗입니다. 2017년 6월 7일 노무현 때 친일파 재산환수법을 100% 반대한 한나라당 대 위안부 문제를 유엔을 통해 세계에 알리고 일본 사과를 받아낼 강경화의 한일전. 내일은 청문회가 아니다. 70여 년 전 그들과 우리 싸움의 연장일 뿐.
강경화 청문회 도중 꾸벅꾸벅 존 홍문종 자유한국당 의원 해가지고요. 그 기사에 당명을 바꾸자. 앉으면 자문당.
<laughs> 밤에 안 잔당 이런 거.
강경화 후보자에 대해서는요. 보통 사람도 일반적으로 있을 수 있는 정도를 다 의혹으로 만들어가지고 굉장히 나쁜 사람 이미지 만들기는 성공했다고 저는 보고요. 그러니까 일부 국민들한테는 그런 것들이 이제 문재인 대통령 지지율이 좀 떨어지는데 일조를 하는 것 같은 모양새인데 김상조 공정거래위원장처럼 어느 정도 전 반전이 있다고 봐요. 이번 청문회가 그들이 제기했던 것들이 얼마나 거짓말이었는지가 그냥 드러난 그런 청문회가 아니었나 싶고요.
예. 그 대부분의 가장 컸던 그 커리어가 유엔에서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국내에는 아무런 인맥이 없는 거예요. 뭐 사적으로든 공적으로든 국내 인맥이나 어떤 네트워크가 없다 보니까 그냥 상징적으로 여성이 최초의 외교부 장관 후보자가 됐다, 지명이 됐다.
네.
그리고 뭐 실력이 좋다고 알려졌다, 뭐 환영한다, 요 정도 이제 성명만 있지 밀어준다고 해야 되나?
의혹에 대한 뭐 적극적인 지지라던가.
예, 적극적인 지지라든지 어떤 방어 역할을 해주는 곳이 단 한 군데도 없는 거예요.
그렇네요.
언론도 여성 단체도 어떤 비영리 단체든 어디서도 그렇게 역할을 해주는 데가 없으니까 이게 도대체 우리나라가 인맥 없으면은 정말 살 수 없는 나라인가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좀 너무 아쉬웠어요. 이 정말 훌륭한 사람인데 놓쳐서는 안 되는 인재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나랑 어떤 인간적인 그 연이 없더라도 이렇게 뭔가 좀 조직하고 할 필요가 있지 않았나.
그래서 시민 2만 명이 외교부 장관 후보자 인준 촉구 서명을 했습니다. 제안은 김창록 경북대 법학전문대학원 교수님이 하셔가지고 온라인 청원을 돌렸는데 저도 이걸 받고 그 유통을 좀 시켰.
너무 다들 조용히 있으니까 보는 제가 속상하더라고요. <laughs>
그렇네요.
근데 그건 저도 굉장히 제가 한국에는 지연이든 학연이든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래서 무슨 큰 프로젝트가 있든지 할 때는 그 기업 단위에서 일을 할 때는 커리어가 있으니까 진행이 굉장히 잘 됐었어요. 근데 이쪽도 역시나 학연 지연이 굉장히 그냥 사회적인 분위기잖아요.
예.
대한민국에. 그래서 무엇을 하려고 해도 알게 모르게 가끔은 넌 누구니, 널 어떻게 검증을 하니라는 질문을 많이 받고 했는데요. 처음에는 이걸 누가 할까, 왜냐면 여성단체도 아니고 그런 돌렸는데 그래도 정말 짧은 기간 안에 2만 명이 서명해 주셨습니다.
그 강경화 후보자가 그 유엔에서 보통 이제 인권 중심, 인권을 위해서 이렇게 많이 일을 하셨잖아요.
맞습니다.
그런 식으로 보면은 어떤 소수자 문제라든지 그 여성 단체들이 어떤 여성 그 평등 문제, 평등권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많이 활동을 하시는데 그거를 위해서라도 이렇게 강경화 후보를 좀 더 적극적으로 지지를 표명하고 좀 도와주는 활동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은데.
강경화 인사청문회. 같은 날 강경화 외교장관 그리고 김동연 기획재정부 장관, 김이수 헌법재판소장의 청문회가 있었는데 언론들이 주로 생중계를 강경화 후보자만 해줍니다. 그 이유는 당연하겠죠.
강경화 후보자가 후보로 지명되고 나서 우리나라 들어와서 청문회를 하는 그 과정에서 여성단체, 어떤 직능단체에서 아무런 말이 없는 게 좀 너무 아쉬웠어요. 강경화 후보자는 100% 자기 실력만 가지고 자기 노력과 열정과 실력만 가지고 지금까지의 커리어를 만들어 왔는데.